대구시가 혁신도시 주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건립한 편의시설이 준공 일 년이 넘도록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영장 등 일부 시설에 하자를 보수하는 과정에서 또 하자가 발견됐기 때문인데 대구시와 시공사 사이의 소송전이 이어지면서 주민들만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시가 사업비 이백팔십이억 원을 여세운 혁신도시 혁신센터 수영장과 도서관 등을 갖춘 복합문화시설로 애초 지난해 유월 개관 예정이었지만 여전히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당시 시설물 점검 과정에서 수영장 배수구의 누수 문제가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하자 보수공사로 현장은 아직도 공사판 입니다. 건물 옆에는 보수공사에 잔해들이 이렇게 쌓여있고요. 주차장 입구에는 출입을 막는 깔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로 예정됐던 임시개관 일정은 또 이어졌습니다. 최근 담수시험 과정에서 건물 이 층과 삼 층 옥상에서 누수가 추가로 발견된 겁니다. 주민들은 도대체 언제 개관하는 거냐며 답답함을 호소합니다. 저희 애들도 여기 수영장도 가고 싶어하고 뭐 위에 보니까 도서관도 생긴다 하는 거 같은데 아직까지 이렇게 방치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나오는 하자로 지금까지 보수 비용만 이십오억 원이 들었고 개관 지원에 따른 손실도 십팔억 원에 이릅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시공업체에 대해 영업정지 일 년 조치를 내리고 공사부실 감독의 책임을 물어 건설본부 소속 공무원 명을 징계 또 조속한 개관을 위해 우선 시산을 들여 하자 보수를 하고 나중에 시공업체에 비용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부실 시공과 허술한 관리 감독까지 겹치면서 수백억 원을 들인 주민 편의시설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